안녕하세요. 집에서 바쁜 여자입니다. 오늘이 십일월 이십일일이니까 아, 보통 이제 어머니들이 요맘때 되면은 아이들이 학교에 초등학교 다니고 있잖아요. 아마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육 학년 때까지 늘 이맘때 똑같은 대회가 있습니다. 그 대회가 뭐냐면요, 불조심 대회입니다. 일 학년부터 보통 한 사 학년 정도까지는 그냥 미스, 그림으로 불조심 그림 그리기를 대회를 하고요. 보통 한 오 학년, 육 학년 같은 경우는 포스터나 표어를 합니다. 제가 이제 한 십 년 동안 아이들을 가르쳐 보면서 그 대회에서 상을 거의 다 휩쓸었었거든요. 아, 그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어머니들이 보통 이제 학원을 안 보내는 경우 같은 경우는 음, 아이한테 이게 조금 설명을 시켜서 보내면 훨씬 다르거든요. 그래서, 어, 어머니들이 이 영상을 보시면 상당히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 불조심 대회 같은 경우는 제가 보통 어렸을 때도 초등학교 육 년 동안 다 있었었고요. 아마 중학교 때도 있었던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우리 아이 어렸을 때도 일 학년부터 육 학년 때까지 늘 있었던 대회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수십 년이 지난 상황에서도 그 대회는 계속 있습니다. 아마 미래에도 계속 이 대회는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불은 항상 어, 조심해야 되고 가을 이맘때 좀 산불이니 뭐 집에서 불나고 뉴스에서 한참 나오는 시기잖아요. 그래서 아이들에게 또 그런 걸 알려야 되기 때문에 이 대회는 아마 꾸준히 사라지지 않고 계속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제가, 어, 이게 오랫동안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어떻게 하니까 상을 많이 타더라, 이런 비법이 있습니다. 어, 보통 어, 그림을 그린다 하면은, 아, 뭐 사람을 잘 그린다든지 뭐 색깔을 잘 칠한다든지 요렇게 뭐 손재주로 잘하는 그림이 있고요. 또 불조심 대회라든지 과학, 뭐 보통 오월 달에 많이 하는 과학 상상화 대회 같은 경우는 아이디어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선생님들이 이 대회를 왜 하는지 이유를 알고 이 만약에 준비를 시킨다면, 어, 쉽게 상을 탈 수 있습니다. 어, 초등학교 저학년 아이들 같은 경우는요, 제가 요번에 항상 대회가 있어서 상을 타고 있는데 요번에는 저희 이 주변의 아이들은, 어, 온라인 수업 때 선생님이 그 그림 대회, 대회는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어, 그래서 그림을 그려서 제출하시오. 이게 숙제였습니다. 그래서 어떤 아이가 뭐, 뭐 온라인 클래스 들어가서 우리 반 아이들은 이렇게 해서 쭉 그림을 보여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다른, 우리, 내가 가르치는 아이 외에 다른 아이들 그림도 다 볼 수 있었습니다.
아, 그런데 하나같이 이제 그 이 대회를, 대회는 아니었지만 이번에는 그 불조심 그리기를 시키는 이유를 아이들이 모르고 그냥 그리는 것 같아요. 그냥 불나고 소방 아저씨 불 끄고 이런 모습만 그렸더라고요. 그래서 어, 요 그림은 중요한 거는 불 났을 때 상당히 위험하고 어, 뭐 아파트에 불이 났을 경우는 다른 가족들까지 다 뭐 사람들이 죽을 수도 있고, 그리고 또 가족들이 다칠 수도 있고, 또 뭐 그런 재산을 다 날릴 수도 있고, 그런 내용을 아이들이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머니들이 만약에 학교에서 이런 대회가 있어서 아이한테 준비를 시킬 때 그런 이야기를 한 정도, 한 십 분, 이십 분 정도 하고 보내는 게 아이들한테 엄청 도움이 될 것입니다. 어, 불은 왜 불조심 대회를 할까? 아이들한테 물어보십시오. 물어보면 아이들이 어, 대답을 잘 못할 겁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대회가 이제 뭐 급하다는 그런 상황이어도 항상 이렇게 대화를 하고 아이에게 먼저 아이디어가 떠오르게 유도를 합니다. 불조심 대회는 왜 할까 물었을 때 대부분의 아이들이 뭐 처음에는 왜 하지? 이렇게 얘기하다가 아, 뭐 불조심하라고요. 이렇게 똑똑한 아이들은 <laughs> 말을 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불났을 때 어떻게 무서운 상황이 벌어지는지 그걸 상상해야 됩니다. 아이들에게도 상상시켜야 되고요. 그래서 어, 엄마나 아이나 똑같이 상상을 하십시오. 저도 이제 아이가 만약에 어, 저는 산에 불났는 거 할래요. 그러면 저는 똑같이 상상을 합니다. 그래서 산에 어떻게 불났을 것 같아? 이렇게 또 이렇게 질문을 하지요. 그러면 산에 불이 나서요, 헬리콥터가 와서 구조하는 장면요. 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 그럼 구조할 때 어떻게 하고 있겠니? 그러면 어, 헬리콥터에서 사람이 잘 보이게 천이나 옷, 뭐 옷으로 막 손을 흔들 것 같아요. 그래야 헬리콥터가 자기를 잘 보고 구조할 수 있으니까요. 그렇지. 그러니까 어, 산에 이제 어, 불이 많이 나야 되겠다, 그지? 그리고 연기도 많이 나고 또 요런 상상을 이제 하게 합니다. 그리고 어떤 아이에게는 음, 최근에 우리가 뉴스에서 불났는 또 사건 아는 친구들 말해보세요. 그러면은 한 아이가 또 손을 들고 아, 라면을 끓여 먹다가 불이 나서 형제가 크게 다쳤는데 한 명이 죽었어요. 최근에 그런 사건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런 얘기를 하면 그래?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게 뭘까? 그러면 어, 아이들이 또 고민을 합니다. 라면에서 끓여 먹다가 아마 불이 나는 장면이 제일 중요할 거야. 그래? 그 그림을 앞에다 그리자. 그리고 나 보통 라면을 끓여놓고 옆에 뭐가 있어서 불이 붙을 수도 있고, 그리고 라면을 끓여 먹 잠깐 물 올려놓고 어, 부모님이 안 계실 때 뭐 티비를 본다든지 장난을 친다든지 순간 깜빡해서 잠이 든다든지 그런 상황일 수도 있어. 또 이렇게 제가 이야기를 막 약간 지어내서 하기도 하고 요렇게 얘기하면서 아, 그렇겠네요. 또 아이들이 상상을 합니다. 그리고 또 어떤 아이는 음, 콘센트에 불 났는 거예요. 콘센트가 왜 불났을까? 콘센트에 어, 그냥 불 났는 거예요. 그냥 아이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가정에 보면은 콘센트에 세 개, 네 개씩 꽂아 놓을 수 있는 거 있잖아요. 예, 우리 집에도 있어요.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러면 콘센트에 거기에 꽂아놨는데 먼지가 있거나 너무 많이 꽂아놔서 불이 나는 경우가 있어. 그러면 콘센트가 중요하네. 네. 그럼 콘센트를 앞에다 그리자. 그리고는 거기다 불 나는 장면을 그리자. 그리고 어, 이렇게 어, 콘센트가 불나니까 많이 꽂으면 안 되겠다 이런 내용도 들어가지만 이렇게 불이 나서 우리 가족이 상상을 해봐. 만약 그 불로 인해서 만약에 가족들이 다 잠을 자고 있는데 다 연기에 질식하거나 또 다치거나 사망하거나 그거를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 그러면은 사진에다가 행복한 가족 사진을 하나 그리자. 거기다가 사진이 쭉 반틈 타고 들어가는 모습을 그린다면, 아, 이게 어떤 걸, 왜 불이 났는데 사진이 타요? 어떤 아이들은 또 이렇게 질문합니다. 사진이 타는 게 아니라 우리 가족이 불이 나서 되게 위험한 상황인 걸 암시하는 그림인 거야. 아, 그렇게 표현할 수도 있구나. 또 아이들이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아이들은 사실 그대로 그 모습을 그려야 된다 생각하는데 사진에 불 타 들어가는 모습이 아, 뭐 불나서 위험한 상황이다, 이걸 암시하다, 그런 걸 또 들어본 적이 없잖아요. 그래서 요런 요런저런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보통 이제 불조심 대회 그림은 보통 불이 나고 소방관이 오고 그런 상황인 거잖아요. 근데 네, 이게 보통 소방관이 와서 불을 끄고 이런 장면들이 대부분 들어가는데요. 그게 예를 들면 어, 높은 빌딩에 어, 소방관이 사다리 차 타고 사람을 구출하고 있어. 그거를 사, 카메라를 위에서 비춘다 생각하면 어떨까? 그러면 밑에 소방차들이 불 끄는 소방 뭐 소방관들이 사람이 작게 보이겠지? 그리고 구조하는 사람이라든지 소방관이 이제 사다리 타고 있는 사람은 크게 그려야 돼. 그래서 항상 제가 그림은 구도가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같은 상황이지만 뭐 위에서 내다보고 그렸는지 밑에서 위로 올려보고 그렸는지 옆에서 그렸는지 제가 항상 요런 그림을 그리면서 설명을 하거든요. 예를 들면 위에서 내다보고 그린 상황인데 그러면 밑에, 밑으로 내다보면은 땅밖에 안 보이겠죠. 보통 아이들이 바탕색하면 하늘 반틈 그리고 땅 반을 그리는데, 아, 위에서 밑으로 내다보니까 소방관들도 작고 또 앰뷸런스 뭐 여러 사람 구경하는 사람들이 조금 하겠는데, 아, 그러면 바탕 배경이 땅 색깔이겠네요. 요렇게 얘기를 해야 됩니다. 근데 요거는 조금 어머니들이 말씀하시기에 조금 힘들 수 있고요. 그냥 어, 불이 나서 무서운 상황이니까 불을 괴물처럼 어, 뭐 삼킬 듯이 이렇게 표현해도 돼. 우리가 어, 영화를 보면은 헐크, 헐크가 몸이 크게 우락부락하게 커져가지고 막 막 높은 곳을 올라가고 뛰어가고 막 잡아먹는 그런 그림을 상상해봐. 제가 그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우리 아이들 몇 명 그림이 이제 불조심 그림을 그렸는데, 예를 들면 옥상에서 어, 구출 이제 하려고 이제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죠. 그러니까 헬리콥터가 저 멀리서 오고 있고 불은 막 급하게 올라오고 있고 그런 상황을 그려야 되잖아요. 불은 저 밑에 있는데 그냥 구조당하는 모습, 이거는 왠지 어, 위급한 상황이 덜 느껴지잖아요. 그래서 괴물 같이 생긴 불이 막 이게 옥상으로 올라오려 그러고 사람들은 빨리 구해달라 그러고 헬리콥터에서는 구하려고 소, 어, 소방 아저씨들이 내려오고 이런 상황을 그린다면 이제 아 진짜 불이 무섭다, 괴물 불이 올라온다 생각해 보세요. 그럼 아이들이 괴물 그린다 생각에 더 재밌어합니다. 그리고 아 진짜 좀 무섭겠다 이렇게 상상을 합니다. 그리고 어떤 아이는 산에 불 났는 거 할래요. 이게 그랬을 경우는 산에서 막 이제 길도 험한데 도망을 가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담배를 펴고 던졌는데 불이 불이 괴물이 되어서 달려오고 있고요. 그런 상황을 또 상상하면서 아이들이 그리면 저는 불을 여기도 그리고 저기도 그리고 많이 그리려요. 아이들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아 정말 무섭겠다. 이 그림을 완성하고 나선 아이가 말하는 거는 선생님 그런 그 다음 그림은 제가 코로나가 코로나랑 저랑 싸우는 그림 그리려요. 막 이러더라고요. <laughs> 남자 삼 학년 남자아이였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그림을 생각해내고요. 그래서 어, 보통 어머니들이 그림이 확 달라진 그림을 보고 아 선생님이 다 이게 알려주고 다 했나 보다 싶은데, 물론 저도 제가 알려주지요. 하지만 아이가 어디에 불났는 것을 하겠니 물었을 때 각각 생각을 얘기합니다. 뭐 콘센트에서 불났는 거, 뭐 산에 불났는 거, 라면 끓여 먹다 불났는 거, 뭐 아파트에 불났는 거, 공장에 불났는 거 이렇게 얘기하면 거기다가 제 생각을 좀 더 보태줍니다. 그래서 그림이 완성되거든요. 그래서 뭐 아이가 뭐 그림의 초보라도 불은 이제 요렇게 그리면 좋다고 설명해 주면은 금방 이제 멋진 그림이 완성이 됩니다. 어, 그리고 어머니들이 뭐 밑에서 소방관 아저씨들이 열심히 불을 끄고 뭐 아이들을 구출하는 모습을 하고 싶다면 어, 건물을 그릴 때 약간 요렇게 위로 올라가서 좁아 보이게, 그래야 이제 밑에서 이제 건물이 보이는 것처럼 이제 원근감이 나타나잖아요. 그리고 어, 그것만 조금 이, 얘기해 주시면은 그림이 확 달라집니다. 그리고 불을 그릴 때는 어, 꼭 크레파스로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저학년이잖아요. 물론 고학년은 이제 또 물감으로 해야겠지만 저학년 아이들은 크레파스, 색연필 크레파스 두 가지를 바탕색 물감 하잖아요. 이렇게 사용하는데 크레파스로 했을 때가 훨씬 불 느낌이 더 실감납니다. 그리고 또 고학년들이 또 포, 표 포스트 할 때도 제가 보통 네이버에 검색해서 표라는 건 이런 거야, 포스트라는 거는 이런 거야, 먼저 한번 그림을 쫙 보여줍니다. 보여주고 나서 표 같은 경우는 어, 왼쪽부터 음, 아니 오른쪽이죠. 이제 보는 입장에서는 오른쪽부터 글자를 이렇게 읽습니다. 반대로. 보통 우리가 글자를 읽을 때 요렇게 읽잖아요. 왼, 어, 그래서 어, 요쪽에 쓰고 요쪽에 쓰고 <laughs> 표를 하는데, 어, 보통 여덟 자, 여덟 자, 그래서 열여섯 자를 보통 말이 딱 떨어지게 하고요. 만약에 아이디어가 생각이 안 나면은, 어, 검색해서 여러 표들이 있잖아요. 거기에서, 어, 말을 조금씩 조금씩 끼워 넣고 바꿔보고, 똑같이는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요즘 다 네이버 검색 많이 하기 때문에 똑같으면 무조건 탈락이고요. 어, 이제 뭐 다음에는 표를 어떻게 글자 깔끔하게 하는지 제가 한번 알려드리겠지만, 오늘은 그 글자 문구 생각하는 거. 보통 중학교를 보내보니까요, 이 주변의 중학교는 어, 이제 아이들이 시간이 많이 없으니까 미술을 뭐 네 시간, 다섯 시간 이렇게 표할 시간을 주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표 문구 쓰기 대회가 있더라고요. 그 문구를 생각해내는 아이디어만 잘 해도 어, 뭐 상도 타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초등학교 때부터 표할 때도 아이에게 이렇게 보통 문구 이게 정한, 정하고 어떻게 아이디어를 하는지 요 방법만 알려줘도 뭐 중학교 올라갔을 때 그런 데에는 쉽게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보통 이제 표 포스터 할 때도 어, 어머니들이 그냥 그림을 그리고 물감 칠하고 그냥 뭐 크레파스로 글자를 쓰고 저학년 때까지는 그게 먹혀 들어가요. 하지만 오 학년, 육 학년 때는 글자가 반듯반듯하게 쓸 수 있게 되어야 되거든요. 그거는 다음에 기회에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불조심 대회가 있다면 아이에게, 어, 불이 일어났을 때 상당히 무서운 상황이니까 불을 아주 무섭게 강렬하게 그려야 된다는 거 꼭 강조하십시오. 여자아이들 같은 경우는 부, 이제 마음이 아직 착하고 예쁘니까, 어리니까 불을 엄청 꽃처럼 예쁘게 그립니다. 그래서, 그래서 제가 요번에, 어, 어머니들한테 몇 분 전화해서 불을 무섭게 그리십시오. 불은 무서워야지 조심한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알려드렸거든요. 어머니들도 자기 아이들한테 그렇게 한번 설명해주고 학교에 보내보십시오. 그러면 훨씬 다를 겁니다. 자, 오늘도 어머니들 수고하십시오.